안녕하세요. 올해 결혼을 앞두고 있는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마냥 행복하기만 할 시기인데 예비신랑인 남자친구는 별것도 아닌 거라 하지만 저에게는 큰 문제라서 혼자서 속앓이 하듯이 고민하다가 이렇게 사연을 한번 보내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써보는 글이라서 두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아무쪼록 이해해주시고 저에게 좋은 이야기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예비신랑인 남자친구는 저보다 2살 연상입니다. 취직이 남들보다는 조금 늦은 편이었고 현재 다니는 직장에서 월급을 세후 450 정도를 받고 있어요. 기본급이 최저시급으로 계산돼서 실제로는 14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월급을 벌고 있기는 하지만 일하는 결과에 따라 추가로 수당이 나와서 월급이 저렇게 높습니다. 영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못 벌어도 한 달에 400만 원은 안정적으로 벌고 있다고 말해줬어요. 저는 미술을 전공해서 현재는 디자인 계통 일을 하고 있고 원래는 국내에서 이름 있는 회사를 다니다가 회사를 나와서 혼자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받아오는 만큼 벌이가 많은 편이라 회사에서 받는 안정적인 수입을 포기한 건 아쉬운 일이지만 회사 다닐 때보다 시간을 탄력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다시 회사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벌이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300만 원 근처를 오고 가고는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시간을 엄청 탄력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조금만 더 욕심낸다면 남자친구가 벌어오는 돈만큼을 저도 벌어올 수 있습니다. 다만 저는 일도 일이지만 제 인생의 경험도 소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돈을 조금 포기하고 저의 자기개발을 위해서 시간을 따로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처음 나오고 나서 어디서 시작을 해야 할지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가 가장 큰 이야기였어요. 제 벌이가 들쑥날쑥하지만 남자친구도 제가 마음만 먹으면 자기가 벌어오는 만큼이나 그 이상을 벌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벌어오는 월급이 서로 비슷하다는 전제하에 각자 결혼을 위해서 돈을 얼마나 모았는지 물어보게 되었어요. 저는 대학 졸업하고 곧바로 취직을 해서 사회생활을 한 기간도 길었고 그 경력을 바탕으로 프리랜서 전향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모아놓은 돈이 그래도 꽤 많은 편이었어요. 프리랜서로 전향했을 때 수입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걸 대비해서 조금 무리해서 돈을 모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혼을 앞두고 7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모아둔 상태였습니다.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은 제가 모아놓은 돈의 반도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돈을 얼마나 모았는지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 각자만의 사정이 있는 법이고 남자친구가 저보다 나이는 많을지언정 사회생활 기간은 짧으니 당연히 돈을 덜 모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중요한 건 지금 한 달 벌이가 나쁘지 않다는 것과 앞으로 둘이서 같이 모아갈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각자 모아놓은 돈을 합치면 아파트까지는 아니어도 적당한 빌라 전세로 시작을 할 수 있었거든요. 남자친구도 빌라에서 전세로 시작하는 데에는 별다른 이견이 없었습니다. 서로의 연봉을 대충이나마 알고 있기 때문에 못해도 5년 뒤면 대출 끼고 30평대 아파트로 이사를 갈 수 있을 거라는 계산이 섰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각자 꽤나 괜찮은 돈을 받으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친구나 저나 서로 부모님께 지원을 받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원을 받지 않으려는 이유부터가 서로 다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적부터 아버지께서 중국 쪽에서 물건을 수입해오는 사업을 하셨고 그 사업이 잘 되는 편이어서 유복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여유가 있는 집이었기에 미술도 어릴 적부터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제가 중학교를 들어갈 때쯤부터 해서 아버지 사업이 조금씩 휘청거리기 시작하더니 정말 쫄딱 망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2층짜리 주택에서 살다가 햇빛도 잘 들지 않는 방 하나짜리 반지하에서 부모님과 부대끼며 살아야 했고 심할 때는 장마철에 집안에 물이 들어차서 새벽에 잠도 자지 못하고 물을 퍼내야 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그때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여태껏 공부해온 미술인데 제가 꿈을 포기하게 하고 싶지 않으시다고. 아버지는 사업에 더 열중하셨고 어머니는 정말 푼돈 받는 소일거리 찾아서 하시면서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벌러 밖으로 도셨습니다. 그러면서 값비싼 미술 도구를 마련해 주시며 제가 계속 공부를 할 여건을 마련해 주셨고요. 아무튼 그렇게 어렵게 살다가 제가 미대 입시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시작한 시점부터 아버지 사업도 다시 일어나게 되었고 그때 어머니께서 포기하지 않고 제 뒷바라지를 해주신 덕에 좋은 학교 나와서 좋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었고 그 회사에서의 경력을 바탕으로 지금도 남들보다 좋은 조건으로 편하게 돈을 벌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아버지 사업은 현재까지도 잘 되고 있는 편이고 솔직히 지원해 주신다면 모자람 없이 지원해 주실 수 있는 두 분이시지만 저는 어느 정도 보답의 의미로 두 분의 도움 없이 결혼을 하려던 계획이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의 상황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남자친구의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남자친구가 집안의 기둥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지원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연애하는 동안은 제게 한 번도 말하지 않은 사실을 말해주더라고요. 사실 현재 남자친구가 받는 월급에서 월급날이 되면 자동으로 남자친구 부모님 통장으로 200만 원이 이체가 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건 두 분의 생활비라고 하더군요. 사실 그 돈의 반이라고 해도 깜짝 놀랄 만한 액수인데 생각보다 많은 돈을 부모님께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놀랐어요. 하지만 그보다 저를 더 놀라게 한 건 남자친구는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이 돈을 드리는 걸 그만두고 싶지 않다며 이어서 꺼낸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자식된 도리라고 너무나도 당연한 듯이 말하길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건 좀 심하지 않는가 하고 생각하는 제가 잘못되었나 싶기까지 했어요. 월급이 상당한데 모아놓은 돈이 적은 이유가 따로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남자친구 월급이 사실 또래에 비해서 적은 편이 아니라는 건 인정하지만 그렇게 큰 돈을 남자친구 부모님께 매달 드려야 한다면 남들보다 더 번다는 장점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결혼을 상대방의 직업이나 그 사람이 가진 걸 보고 결정하는 건 가짜 결혼이나 마찬가지라고들 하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평생을 함께해야 할 배우자를 선택하는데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결혼 후에도 남자친구가 부모님께 돈을 드리지 못하게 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평생을 그렇게 보내드리게 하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이야 200만 원이지만 앞으로 결혼 후에도 남편 벌이가 더 좋아지게 된다면 그 금액으로 동결되는 게 아니라 더 더 많은 돈을 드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잠시간 고민하다가 남자친구에게 부모님께 생활비나 용돈을 드리는 걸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그건 금액이 조금 크지 않냐고 솔직한 마음을 꺼냈습니다. 돌아온 건 남자친구의 황당한 반응이었어요. 정년퇴직하신 아버지와 평생을 전업주부로 살아온 어머니가 지금은 자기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고 계시는데 어떻게 결혼을 한다고 여태껏 드리던 걸 끊을 수 있겠냐고 정색을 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제 공부를 계속시키시겠다고 이 고생 저 고생한 걸 직접 눈으로 봐왔으니 어머니가 더 고생하지 않게 하고 싶은 그 마음은 이해가 충분히 가는 바였습니다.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건 저희 집이 어려웠을 적에 저희 어머니는 직접 발벗고 나서서 정말 푼돈일지라도 가게에 도움이 되기 위해 발로 뛰셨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굴곡 없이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셨다지만 아무리 그래도 아직 장가도 안 간 자식에게 생활비를 그만큼씩 부담시키신다는 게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반대의 입장이라면 저희 어머니께서는 분명 제가 부담을 갖게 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일을 시작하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 그래도 결혼하게 되면 시부모님이 되실 분들인데 그게 잘못되었다는 둥 말을 꺼낼 수는 없었습니다. 남자친구와 더 투닥거리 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대충 이야기를 마무리 짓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도 계속해서 머릿속에 숫자들만 오고 가고 아무리 그래도 돈을 그렇게 드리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다가 자식된 도리로 효도를 못하게 할 수도 없는 노릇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다가 그렇게 갈팡질팡 한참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말에 그러겠다 대답을 한 적이 없으니 남자친구도 제 대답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다행히 영업 관련 일을 하고 있는 남자친구 직업 특성상 이번 주 내내 도통 시간이 나지 않는다 하여 아직 대답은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언제까지 피한다고 피해지는 사이도 아니고 그렇게 하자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게 하지 말자고 하기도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어떤 대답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정말 머릿속에 생각이 많아 정리도 안 되고 스트레스만 쌓여갑니다. 안녕하세요. 남자친구가 결혼 후에 부모님께 생활비로 200씩 보내겠다는 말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남자친구와 완벽하게 이별하게 되어서 후기를 보내달라는 요청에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펜을 들었습니다. 아무튼 남자친구와 그 이야기를 나눈 뒤로 어떻게 운이 좋았던 건지 남자친구의 일이 바빠져 시간을 벌 수 있었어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겼지만 혼자서 고민하면 할수록 일만 복잡해지는 것 같고 뭐가 정답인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결국 혼자 고민하다가 이 사실을 부모님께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굉장히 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외로 저희 부모님께서는 좋은 점만 봐주시려고 하더라고요. 젊은 사람이 하고 싶은 것도 많았을 텐데 그런 큰 돈을 부모님께 드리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을 거라 하시면서 말이지요. 결국 자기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은 배우자의 부모에게도 똑같이 효도를 할 것이라고 하시며 그래도 어른을 공경하는 사람을 사위로 받아들이게 되어 얼마나 다행이냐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께서 제게 제안을 하나 하셨고 저는 그 제안을 듣자마자 이 기쁜 소식을 남자친구에게 알려야겠다 싶어서 그동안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만남을 피해왔던 남자친구에게 곧바로 연락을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눈치가 없는 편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그런 고민으로 만남을 피해왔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평소처럼 만나 데이트를 즐기다가 남자친구에게 제가 먼저 말을 건넸지요. 오빠가 결혼 후에 부모님께 200만 원을 드린다는 말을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봤다고 말을 꺼내니 이제 와서 또 그 이야기를 하냐는 듯한 반응을 보이며 짜증을 내더라고요. 다 끝난 이야기 아니냐, 이 이야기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다는 식으로 말을 꺼내는 걸 보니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남자친구 본인도 자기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꺼냈는지 어렴풋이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아랑곳하지 않고 저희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저도 결혼을 하고 나면 오빠와 똑같이 부모님에게 200만 원씩을 드려야겠다고요. 자기 부모님한테는 금액적인 조정 없이 여태 드리던 대로 200을 주겠다던 남자친구의 말과는 달리 제가 제 손으로 번 돈을 가지고 저희 부모님께 돈을 드리겠다는 말에 남자친구는 어이없다는 반응을 먼저 보였습니다. 처음으로 꼬투리 잡는 게 제 월급이었어요. 저는 자기보다 돈을 적게 버는 편이니 당연히 그 금액이 커서는 안 된다고 비율상으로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제가 일을 조금만 더 하면 오빠가 버는 만큼 벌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저희 부모님 이야기를 들먹이더라고요. 자기 부모님은 아버지는 정년퇴직을 하셨고 어머니는 전업주부로 살아왔기에 자기가 돈을 드리는 게 당연하지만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사업체도 가지고 있고 아직 현역이지 않으시냐. 형편도 좋으신데 저희 월급을 그만큼 보태나 안 보태나 큰 차이가 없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 하신 제안을 남자친구 앞에 꺼냈어요. 오빠가 부모님께 잘 하고 싶다는 말을 듣고 우리 부모님께서 집을 지원해 주시기로 했다고요. 그래서 집을 그냥 받는 대신에 오빠가 부모님께 주는 만큼의 돈을 저도 드리고 싶어서 꺼내본 이야기다 말해줬어요. 그랬더니 오빠는 당장에 한 달에 200만 원씩 드린다는 이야기를 저희 부모님과 이미 이야기를 나눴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는 따로 나눈 적이 없다. 돈을 드리는 건 순전히 나 혼자만의 생각이다 이야기를 하니 안도의 한숨을 내쉬더라고요. 그러자 오빠는 저희 부모님이 여유가 돼서 집을 해주신다는데 너가 그런 큰 금액을 드릴 이유가 뭐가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요즘 100세 시대라는데 200만 원씩 40년을 들이면 1년 12달에 40년, 그 돈만 해도 10억이 가까운 돈이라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더라고요. 그 돈이면 그냥 대출받아서 10억짜리 집을 사고 말겠다 하면서 저보고 계산을 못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을 꺼낸 것도 남자친구를 떠보기 위해 꺼낸 말이었는데 100세 시대 운운하면서 말도 안 되는 계산을 하는 게 어이가 없었어요. 남자친구 계산이 틀린 건 아닌데 그 계산대로라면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한테 10억을 주겠다고 저한테 이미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저는 집이라도 받아오겠지만 남자친구는 그냥 생 돈을 부모님께 그대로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이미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께 돈을 드리는 게 말도 안 된다는 식으로 처음 말을 꺼냈을 때 이미 이 남자와 결혼하겠다는 마음을 정리했어요. 저희 부모님의 제안을 마음을 정리한 뒤에 말한 것도 정말 어디까지 썩어빠진 거지근성을 가지고 있나 떠보기 위함이었지요. 그런데 정말 제가 별소리 없이 부모님이 집을 해주신다는 제안까지 말을 해줬으니 아주 저부터 저희 부모님까지 호구 중에 호구를 잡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기가 하는 효도와 제가 하는 효도가 조건상으로는 똑같은데 부모님의 형편 따라 달라진다고 말하는 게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에게 저희 부모님이 해준 마지막 제안을 해줬어요. 내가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은 아마 은퇴를 하시게 될 것이며 아버지가 하고 계신 사업체는 나에게 물려주기로 되어 있지만 나는 미술 쪽 일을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없다고 했다고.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러면 나와 결혼할 상대방에게 사업을 물려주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다고요. 그때부터 남자친구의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남들 비위장 맞춰가며 하는 일에 싫증도 많이 나 보였었는데 아버지가 사업체를 물려줄 수도 있다는 말에 관심이 가기 시작한 것이죠. 남자친구는 정말 벅차오르는 듯한 표정을 숨기지 못하면서도 그 상황에서는 한번 튕기더라고요. 아마 그때까지도 구구절절이 남자친구에게 유리한 제안을 계속해서 꺼내고 있으니 제가 마치 자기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만날 생각도 없고 자신과 결혼하려고 환장한 여자라고 생각했나 봐요. 자기가 어떻게 그 사업을 곧바로 물려받겠냐며 우리가 결혼을 하고 나면 자기가 지금 다니는 회사를 그만두고 아버지 회사로 들어가서 일을 배우는 게 순서가 아니겠냐고 하면서요. 그러면서도 그렇게 자기에게 유리한 제안을 들려줬는데도 끝까지 부모님 용돈 드리는 이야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려 하는 모습은 하나도 없더군요. 그때 남자친구와 결혼할 생각이 싹 사라지기는 했지만 이별의 말을 꺼내는 게 너무 어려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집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어떻게 이별하자는 말을 꺼내야 할까 하루하루 고민하면서 보내고 있었는데 얼마 뒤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언제부터 아버지 회사에 출근하면 되냐고 말이죠. 자기는 지금 회사를 그만두고 오는 길이라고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저도 닫혀있던 입이 뚫리더라고요.
누가 오빠한테 아빠 회사를 물려준다고 그랬냐 따지니 남자친구가 당황한 목소리로 너가 분명히 장인어른께서 결혼할 상대방에게 회사를 물려주기로 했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하면서요. 그래서 제가 그건 맞는데 왜 우리 아빠가 오빠한테 장인어른이냐고, 오빠랑은 결혼 이야기가 오갔을 뿐이지 아직 양가 부모님도 안 만난 상황이 아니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잔뜩 당황한 목소리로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빠가 자기 부모님한테만 용돈을 드리고 우리 부모님한테는 안 줘도 된다는 그 말을 했을 때 이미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을 접은 상황이라고 미리 말 안 해줘서 미안하지만 오빠도 부모님 용돈 이야기부터 회사 그만두는 것까지 나한테 한마디 상의 없이 혼자 정한 거 아니냐고, 김칫국은 오빠가 혼자 마신 거니 그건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다고, 여태 한 것처럼 오빠 혼자 알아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라고 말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남자친구와는 파혼과 이별까지 하게 되었네요. 당연히 남자친구는 그날부터 저에게 연락해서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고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이고 뭐고 제게 경제권을 넘길 테니 다시 만나만 달라는 식으로 연락이 왔어요. 하지만 저는 고작 그런 돈 때문에 파혼한 게 아니거든요. 자기는 옳고 너는 틀렸다고 하는 그런 내로남불 사상이 결혼 상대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을 뿐이에요. 영업직인데다가 요즘 인력난이다 보니 남자친구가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지만 안타깝게도 사직서가 수리되기 전에 다시 다니던 직장으로 돌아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도 사실 파혼까지만 바란 거지 남자친구가 당장 생계를 잃고 거지꼴이 되는 상황을 바란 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충분히 참교육은 해줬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끝없이 욕심을 부리다가는 배가 터져버린다는 것을 알려줬으니 다음부터는 정신 차리고 평범한 가정을 꾸린 뒤에 저에게 평생 반성하면서 감사해하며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지만 속은 오히려 더 후련합니다. 오히려 남자친구를 만날 때보다 스트레스도 덜 받고 좋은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 시간을 중시해서 일을 조금만 했지만 이제부터는 일도 늘리고 재벌이도 늘려서 다른 사람에게 일단 얕보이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저한테 앞으로 좋은 일만 있도록 다들 응원해주세요.